오늘 미국 증시는 FOMC 회의를 앞두고 경계심보다는 부분 차익 실현에 따른 매도세가 확대되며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핵심 인물이 연준 인사로 취임하며 연준의 독립성 훼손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었고, 소매 판매 지수가 시장 기대보다 좋게 나오면서 경기 침체 우려가 줄어든 대신 공격적인 금리 인하 가능성은 낮아져 투자 심리에 미묘한 영향을 주었습니다. 엔비디아는 중국 시장 전용 AI 반도체 칩 수요 부진 소식으로 1.61% 하락했습니다. 중국이 자체 AI 칩 개발에 집중하면서 엔비디아의 독점적 성장세가 둔화될 것이라는 우려가 매수 심리를 약화시켰습니다. 엔비디아는 현재 165에서 183달러 사이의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단기 저항은 183달러, 목표가는 190달러로 보입니다. 다만 165달러를 이탈하면 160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고 더 큰 조정 시에는 140에서 148달러까지 내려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접근 시 165달러 부근 1회 160달러까지 조정을 염두한 분할 매수가 유효합니다. 나스닥은 FOMC 회의를 앞두고 추세선 상단 부근에서 소폭 눌림을 보였지만 이는 경계심보다는 차익 실현 욕구에 따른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보입니다. 연내 3회 금리 인하를 기대하는 시장에서 파월 의장이 보수적 발언을 할 경우 실제 금리 인하에도 단기 매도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나스닥은 22,500에서 22,700포인트가 단기 상단이며 추세선 하단은 21,600에서 21,800포인트로 예상됩니다. 위쪽 상승폭은 200에서 300포인트, 조정 시 하락폭은 500에서 800포인트 정도로 분할 매수를 고려하는 것이 안정적입니다. 체크포인트는 반도체 섹터는 미국 내 공장 증설과 투자가 진행되고 있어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도 큰 영향을 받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반도체가 조정을 준다면 오히려 적극적인 매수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트럼프 유럽, 러시아 원유 구매 즉시 중단해야 한다는 소식에 유가 관련주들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시장이 조정을 일시적으로 받는 흐름이 이어진다면 더 강한 흐름이 나타날 수 있고 시장이 반등하면 힘이 빠질 수 있으니 그 점을 유념해서 매매하시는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국내 증시는 반도체에 대한 불안 심리로 인해 오늘 강한 흐름을 보이기 어렵겠으나 이는 추세선 하단을 만들기 위한 단순 조정으로 보이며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코스피의 주요 지지 라인은 3300과 3260포인트이며 이 구간까지 눌림이 나온다면 분할 매수 전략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조정이 끝나면 시장은 다시 고점을 갱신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금을 효율적으로 운용하며 기회를 노리시길 바랍니다. 2차전지 섹터가 이번 조정 이후 재차 시장의 주도 섹터로 부상할 가능성이 있으니 삼성 SDI의 주가 흐름도 함께 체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시장의 큰 흐름은 여전히 우상향이며 이번 조정을 통해 효율적으로 매매 전략을 세운다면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